하니야, 근데 바다 view를 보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하니는? 코인스 또 1단계부터 하는 거야?
어. 아빠 이기기 위한.
훈련 중이야?
어.
열심히 훈련해.
훈련해. 내가 이거 아빠한테 한 번 줄 거야.
아빠 춥다 그래서 혹시 깐 거야?
어.
진짜? 아빠 너무 감동이다.
바운스를 탈 줄을 모르네.
둘, 셋. 하니야.
네?
아빠 진짜 이렇게 생겼어?
뭐?
너 아빠 맨날 똥쟁이 고릴라라고 놀리잖아. 얘가 고릴라야.
하나도 안 닮았는데?
그치?
이거는 루지 2번에 기구 5번, 테디베어랑 키즈카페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자니. 오, 와. 오, 여기 사진 찍는 거구나. 예쁘네. 오케이.
가고 있다.
하지 마, 그냥 내려와.
너 하나 찍어줘.
나도 한번 해볼래. 나도 한번 해볼래.
찍어줄 거야?
어, 내려와.
어린이. 나 저기야?
아니, 너는
그냥 노란색 하면 되려나? 저희는 중중 특소. 귀엽다. 우와.
주행등 촬영 안 된대.
아, 촬영 안 된대.
우리가 엄마가 앞에 가고 있는데 우리가 추월을 했어요.
어떻게 했어? 몰래 몰래 가다가 한 번에 빡 해버렸지.
네. 그래서 원래 너무 과하게는 안 했어요.
너 왜냐면 아 무서워. 나 손 잡아줘.
하니야, 근데 이게 그거다?
어?
바닥을 보면은 무서운데 저기 우리가 가는 데 있잖아.
어디?
저기 저 입구 쪽.
나 계속 거길 보고 있어. 근데 무서운 거야. 어, 왜 할머니 있지?
사람들이 떨어뜨렸나 봐. 와, 근데 높긴 높다.
아빠 그거 떨어뜨리면 어떡할래?
이거 떨어뜨리면
아빠 떨어뜨리지 않게 빨리 이쪽에 놔놔.
알았어.
좀 제발 좀.
걱정만 너무. 우리 하니는 여행 운전, 아 잠깐 이 얘기만 할게.
우리 이거 두 번 탈 수 있다 했나?
나 근데 이거는 한 번도 안 타고 싶어.
저희 하니는 제가 헬멧 날라갈까봐 손 잠깐만 이렇게 해도 아빠 손 꽉 잡으라고 이러고, 엄마 추월해도 되는데 추월하면 안 돼 아빠.
아, 손 좀 잡으라고! 아니, 손 잡으라고 했지.
알았어, 끌게.
놓고 이거 한눈에 기구만 탈 수 있는 거야?
아니, 우리 5개 탈 수 있어. 그래서 아빠가 들고 다닐게. 잃어버리면 큰일 나요. 이거 범버카! 범버카 타자. 아빠 하니랑 범버카 탈래.
몇 분 타세요? 3명. 티켓 보여주시고.
하니도 꽃받침. 하니야! 아! 오, 재밌다. 오, 와! 하니야! 하니야! 우와, 멀미난다. 우와! 우와! 우와!
어땠어?
재밌어요. 막 뱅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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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땠어? 005. Oh yes.
아, 세게 하지 마.
빨리 세.
세게 하지 마. 바닥 바닥. 엄마, 아빠가 세게 할 거지?
아,
오케이.
또 해.
또야? 004. Oh yes.
아파.
0, 0, 4.
0, 0, 3.
엄마 한 입만 더 먹으면 안 돼?
귀엽게.
주세요.
더 귀엽게.
네.
예쁘게. 더 예쁘게.
주세요.
그래, 공짜로. 더 예쁘게.
오빠가 안 나와.
한 입만 주세요.
더 예쁘게.
자기 두 개? 한 번만 주세요. 세 개는 됐다.
아니, 이게 밥 먹어.
귀엽게 해주나? 엄마보단 못 귀여워.
아빠는 엄마보다 귀여울 수가 없어. 엄마처럼 똥질땡글하진 않지.
맨 마지막에 해줄게.
지금 딱 한 모금만 마셔보고 싶어. 안 돼?
그래도 알아서 마셔.
이거 안 돼? 응. 와, 곰돌이 벌써 귀여워. 궁둥이 봐. 테디베어가 역사가 있구나. 하니야, 우리 하와이 가자. 하와이에서 공부하자, 3학년 때. 오! 나는 이거. 자기, 나 이거 하나 찍어줘. 언젠가 할래. 간디도 있어. 하니야, 이순신 장군님도 있어. 이게 이 위에 조명 때문에. 자기, 뒤로 세 발짝만 딱 나와봐, 지금. 오케이. 하니야, 배가 올라와.
지금 숨 쉬는 거야.
아, 자면서?
내가 대피소 할아버지 역할이 된 거야?
응. <laughs> 뭐? 아, 하트구나.
이야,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모든 게 오늘을 위해서 다 준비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라라북청 갔을 때도 그랬고, 어저께 거기 순천만 가도 그랬고, 다 연습할 수 있었네. 내려오세요.
무서워.
어?
무서워.
아니, 어저께 높은 그것도 탔잖아, 은색. 하니가 동생한테 보여줘. 아니. 우와.
얼음!
나의 장래 나의 참 소망 예 모든 성 다 바쳐서 주님 경합니다.
여기가 나보다 피하지.
저희는 몽돌 해수욕장을 찾아왔습니다. 여수를 딱 한 번 와봤었는데 그때 여수 엑스포 갔었고 이 해변을 왔었던 것 같아요. 검은색 돌로 되어 있는, 맞지 않아? 나만 기억하는 건가 보다.
나도 기억해.
<laughs> 아니, 그때 없었어.
아니, 지금 여기 온 거 말이야. 이걸 기억한다고 여기 오기로 했던 거.
아, 그래.
저게 몽돌이야, 아빠?
아니, 이리로 내려가면 이제 그냥 돌멩이들, 잠깐 보고 가는 거였어.
조그만해? 조그만해? 진짜 조그만해.
어?
아주
이게 아니고, 아니네? 검은색 돌이었는데, 그지, 우리? 아니, 뒤에 나와 있어, 나와 있어. 봐봐.
어. 아, 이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laughs>
멋지다!
대단한데? 용서해줄게.
고마워. 해변보다는 이 주변을 감싸고 있는 한새랑 나무들이랑 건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형물들이 너무 예뻐요.
여기가 이런 뭔가 바퀴벌레 같은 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공주님 안기로 안겨가는 장안입니다.
자기 몽돌 보고 뭘 느꼈어?
나도 언젠가 저런 몽돌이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어, 자기야.
몽돌이.
몽돌은 왜 갑자기 더 예뻐진 거냐면요. 원래는 그냥 까칠까칠하고 이상한 모양을 가진 돌멩이였는데 거센 파도 덕분에 그 까칠까칠한 부분이 잘라지면서 동그랗고 예쁜 몽돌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치? 그래서 그 깎이는 동안은 많이 아팠을 텐데 깎이고 나면 괜찮지?
손 보세요.
으!
벌레다!
화장실. 자기 점점 깎이는 과정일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아픈 걸까?
그럼 깎이는 과정이라.
오빠라는 파도 때문에?
그럼. 근데 자기야, 나도 파도가 아니고 나도 돌이었어. 그래서 나도 많이 깎이고 있어. 고마워.
난
내가 깎이는 부분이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도 안 아까워. 자기 여야만 깎이는 거였어.
예쁜 몽돌이 돼가지고 누가 주워가면 어떡해?
나를?
나를.
자기를? 안 들어가게 옆에 딱 붙어 있어야지.
아, 쟤 되게 예쁜 몽돌이다. 그렇게 쑥 집어가.
근데 여기 봤잖아. 반출 금지.
근데 반출하면 어떡해? 나쁜 사람.
반출을 하면 안 되지.
근데 나쁜 사람이.
그거 이제 내가 따라가서 내 짱돌로 머리를 이게 있지? 와. 잘 여기 자는 거야? 뭐예요?
이게 해풍쑥 아이스크림.
해풍쑥 아이스크림?
꿀이랑 같이 있는 거야, 이거.
아, <laughs> 무슨
여기. 아. 왜?
차가워.
<laughs> 아이스크림 차갑잖아.
이건 뭐예요?
이건 그냥 우유 롤케이크.
오케이. 자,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우리 아이 졸려가지고. 이건 어때요? 이건 맛있어? 아니, 아이스크림이 너무 궁금해, 아빠. 엄마가 먹어봐야겠네.
맛있어요.
맛있어? 큰 고모네 왔는데 정읍인데 여기가 솜리 치킨이란데 정읍에만 파는 치킨집인데 와,
이것은 무엇이냐 또.
이게 치킨이에요, 고모. 저 예전에 저는 한번 먹어봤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와이프 해주려고.
근데 성준이 갔더니 와야 알지. 우리는 몰라 잘.
오늘 그래서 하연이한테 전화해서 시킨 거야, 지금.
지금
전화해서 하연이한테.
하연아, 너 그때 먹었던 치킨 뭐니? <laughs>
왜냐면 그때 <laughs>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하연아, 이 치킨 먹어봐. 맛있다.
먹어봐. 이것은 양념 아닌 놈이냐?
그건 양념 아닌 거?
두 개를 한꺼번에 풀었어. 하나도 안 풀었어. 하나도 안 먹을 거야.
씹어보지도 않고 그냥 맛있는 거야?
응.
양념이 맛있는 거야?
응. 아, 그거 맛있어.
아, 뜨거워서?
아까 먹어봤어.
맛있지?
응.
내가 한이 안 뜨거운 거 한번 먹어봐.
사이다 먹을래?
한이는 사이다 못 먹어요. 공주? 한번 드셔보세요. 찍어볼게요. 맛이 어떤지.
이게 솜리치킨 양념 안 한 거거든요? 저건 양념한 거고.
이건 양념 한 거고, 이건 양념 안 한 거고.
그냥 안 한 거 먹어볼게요. 맛있다, 이거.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사람, 아직도 뱃속에서
당신은
영향을 받고 있지요. 안녕히 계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세요.
헤어 드라이기.
아프지 마세요. 가족들과 오래 사세요.
저기 있어?
다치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봬요.
와, 한이 노래 엄청 잘 만들었네?
오래오래 다치지 않고 사세요.
어이 그러세.
셋이 같이 붙어 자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될 것 같아?
준비 시작.
해봐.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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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고 싶지?
아, 간지러.
간지럽지?
아, 간지러.
참고 있지?
아, 목이 간지러 진짜.